아니야? 형님 팀 딱 봐도 엄청 좋으시던데? 유베 아니에요? 에이. 와. 와, 또 노미니 호날두 금카다. 와, 와. 리디거. 와, 발롱 네드베드 발롱 바조야. 와. 와. 중거리 150이요? 와, 그루비에라다. 와. 얘가 그 양발 풀백이잖아. 맞네. 한판. 근데 유벤투스 좋아 보시는데 질리셔서 그런 건가? 질리셔서 그런 건가? 아, 근데 유베가 좀 그래. 유베가 좀 질리긴 해. 왜냐면 몇 조가 있어도 약간 그게 있거든. 1번이에요? 4231. 음. 어, 월클 입으시네. 어. 월클 입으시면 상대들도 좀 빡센 사람 잡히겠다. 어. 아, 저기 라이스. 아, 이번 시즌이요? 아, 새벽에 잘해요. 지금 잡히는 사람들은 다 잘하는 사람들일걸요? 지금 이 시간대에 보통 친선을 돌린다. 진짜 친선 유저 아니면 보통 저기 팀 저기 리뷰하는 방송인들이거나 방송인일 가능성이 높아. 친선 유저 아니면 보통 금카팀 막 딱 봐도 신박하고 좋아 보인다. 와, 네드베드 빠릿빠릿한 거 봐. 주고 들어가는 거. 아우, 까비. 나와 발롱 마조야 이짜. 봐도 아, 여기서 들어갈 것 같아 했는데. 호날두 아우. 아스날은 본인 하시고 내가 자꾸 강요를 해, 강요를.
뭐죠? 뭐야? 아니, 칼라피오리래. 칸나바로 형을 저렇게 밀어놓고, 씨. 반칙이 아니라고? 어우, 이게 안 들어가? 와, 기다린데 이게 안 들어가? 아! 아! 진우 형 한 30초 될걸요? 아, 네, 아스널이에요. 아우, 왜 이렇게 자꾸 패스가 한 끗 한 끗 자꾸 이렇게 억까를 당하지? 호날두 가자. 아이, 뭐야. 디발라 앞에서 디발라 세레머니 해주는 킹 갓두. 디발라 앞에서 디발라 세레머니로 능욕을 해버리는 능욕두. 아우, 아우, 아우. 내 뒤에 공은 없다. 킹간 칸나바로. 반칙. 그렇지. 반칙 아니야?
아우! 아깝다. 아, 드래그백 좋았는데. 아. 내 뒤에 공은 없다. 내 뒤에 공은 없다. 내 뒤에 공은 없다. 내 뒤에 공은 없다. 아, 아씨. 아. 살짝 억까판이네, 이번 판. 아. 살짝 억까판이네. 아. 아! 기단 줬는데? 일부러 그 패스 존나 짧게 눌렀는데 왜 우리 절로 가지? 뭐야, 내 두 뭐해? 왜 헤딩해, 거기서? <laughs> 뭐해, 저 새끼. 헤딩하는 게 존나 웃기네. 아니, 왜 헤딩을 해? 존나 웃기네. 와, 나 진짜 피파3 진짜, 피파4 진짜, 피파4 진짜 6년 하면서 골키퍼가 헤딩하는 거 처음 봐요. 보통 저기서 어버버버 하다가 주먹으로 뒤로 쳐내는 건 진짜 많이 봤는데 저기서 헤딩하는 거 처음 봐. 존나 웃기네, 진짜. 저 캐치각이다. 저 캐치 따야 되겠다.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저 캐치 따야 되겠다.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제목. 아니, 골키퍼가 헤딩했다니까. 진짜라니까. 내가 봤다니까. <laughs> 내가 봤다니까. 아, 구라 아니라니까. <laughs> 제목. 아니, 내가 골키퍼가 헤딩을 하는 걸 봤다니까. <laughs> 호날두! 수! 역시 바조, 역시 판타지스타 패스 기가 막히죠? 제가 날도 7카까지는 많이 써봤거든요. 6카나 리뷰, 다른 형님들 팀 리뷰할 때. 근데 그때는 솔직히 얘기해서 좀 무거웠어요. 왜냐면은 이제 그때쯤 되면 스탯이 속도가 좀 느리니까. 근데 금카, 확실히 금카다니까 좀 스탯이 전체적으로 묵직해지는데? 금카라 그러는데 확실히 빨리빨리 해지네. 거기다가 약간 특유의 몸싸움, 좋아진 몸싸움도 더해주니까. 어우, 상대. 오, 야, 파트릭 비에라. 야, 비에라 빠다 좋대네. <laughs> 와, 중거리 좋대네. 와. 나 골대 끼. 와. 하긴 비에라가 저 피지컬로 대놓고 맞고 뒤져라 좀 때려버리면 솔직히 막, 어? 누구야? 아이씨. 아, 나 디발라인 줄 알고 왼발각 먹고 있었는데 디발라 아니었구나. 아, 밑에 못 봤네 내가. 근데 내가 지금까지 역대 만나본 사람 중에 루카쿠 제일 맛있게 쓰는 사람이다. 아, 옵사다. 아, 조금만 턴을 빨리 돌았다면 바조가. 뭐 디발라인 줄 알고. 루시우가 아무리 그래도 누구지? 누구야? 칸나바로 AI가 살짝 좀 그러네. <laughs> 칸나바로 AI가 좀 아쉽네. 키도 작은데. 키도 작은데 AI가 조금 살짝 좀 아쉽네. 알아서 그냥 붙어줄 줄 알았는데. 일부러 놔둬본 건데 어차피 이게 막 공경도, 잠깐만, 공경도 아니고 저기 팀 리뷰라서 일부러 좀 알아서 좀 붙어주지 않을까 하고 살짝 그냥 놔둬보았던 건데. 한 번만 더 돌려볼게요. 아, 팀은 전체적으로 좋은데 아까 반 살짝 이제 초반에 좀 억가가 심하긴 했어. 내가 봤을 때가 아까 그분은 살짝 리뷰하는 분 같기는 해요. 약간 그분도 약간 BJ처럼. 왜냐면 팀이 좀 신박하고 약간 신박하고 그런 거 보니까 약간 리뷰하시는 분이었던 것 같기는 해요. 나가면 안 되는데 이게 몸이 맞을 각이 아닌데. 예? 아이고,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니까요. 보호를 안 하면 그게 안 된다니까. 그래서 돈 날리면 큰일 난다니까. 아이고, 한 1조 날리셨겠네. 네, 수비하면서 킥 꺼내버렸고요. 아, 공이 저게 또 살짝 휘네. 축하드립니다.
오버 아닌가? 왜 깃발 안 들지? 그래요? 오. 13강 가는데 14조를 먹었다고요? 아휴. 아이고, 야. 그러니까 13강 가는데 14조로 먹었다는 얘기예요? 레이나? 야, 씨. 오케이, not bad. Not bad. 아, 근데 진짜 네드베드가 원래 실대 선수 때도 활동량이 오졌어가지고 14조면은 저거 만약에 13카 실체쓰기처럼 올라도 손해인데? 어, 뭐야. 와, 이건 아다리가, 씨. 좆될 뻔했네. <laughs> 이건 아다리가, 이씨. 아, 와, 골키퍼 저기까지 나온다고? 아, 저거 각만 살짝 짧았으면 10슛으로 농락하는 건데. 어, 뭐해, 뭐해. 아이, 뭐해, 아이씨. 지랄. 아, 두 판 연속 개보정, 와. 야, 두 판 연속 개보정은 심하다, 진짜. 아. 뭐, 비라는 옛날에 6카 쓸 때도 그렇고 7카 쓸 때도 그렇고 느끼는 거지만 애가 좀 패스 시야가 좀 뭐랄까 좀 멍청하다 그래야 되나?
시야가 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스루 패스를 W로 ZW나 해갖고 길게 눌러도 진짜 바로 앞에 있는 애한테 줘. 이렇게 저 앞에 진짜 한 블럭 넘어서 있는 애를 못 봐. 뭐야 이거 개꿀. 아씨, 나도 아다리 너도 아다리 우리 모두 다 함께 아다리. 토리노인가? 이런 신박한 팀들 하는 사람들은 보면 멋있긴 해. 이렇게 내 뒤에 공은 없다. 아우, 어떻게 막았어. 와. 아우, 아깝다. 압박하면은 볼 돌릴 거예요. 오비야? 하, 또 쇼한다. 또 쇼해. 그러니까 저는 13강 가는데 한 1조 5천억 들었나? 물론 이제 트레이드 돌리는 비용까지 하면 좀 들었지만 트레이드 돌리는 비용은 제가 강장으로 멘징을 해가지고. 호날두! 호날두! 여러분. 아, 호우해야 되는데, 아, 비틀거렸어. 와, 점프 봐라. 점프 기가 막힌다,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진짜. 아, 이게 약간 진짜 타겟터 날조잖아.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그 날두잖아. 옛날에 지금 현재 축구 팬들이 어린이 팬들이 아는 날두잖아. 우리가 아는 날두가 아니고, 우리가 아는 날두는 약간 빠릿빠릿하고 사이드에서 속도로 찢어주는 그런 날두고. 아이고, 상대 나갔네요.